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을 연출한 영화감독 김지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한국 영화 중에서 뭐 색다른 재미 있는 영화가 없나, 또는 새로운 재미를 줄 수 있는 영화가 없나, 색다른 재미, 또 색다른 맛, 또 새로운 재미를 드리려고 이 영화를 만들었고, 영화가 제목이 거미집이라서 공포 영화인 줄 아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공포 영화가 아니고 많이 웃으시라고 재밌으시라고 만든 영화입니다. 제가 이제 웃음의 장치들을 영화 곳곳에 막 이렇게 뿌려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취향에 맞게 또 코드에 맞게 그거 맞는데 웃으시면 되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시냐면 사람들의 얘기인데 이게 곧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요. 마음껏 즐기시고 마음껏 웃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날씨 좋은 주말 저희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직 보기 전이시죠? 네. 저희가 지금 한 7번째인가 8번째 관을 도는데 이 관이 제일 반응이 조금 저조하네요. 좀 <laughs> 환영해 주세요. 소리로. 네, 아직 보기 전이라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저희 영화는 믿고 보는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김지운 감독님 팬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우리 믿고 보는 감독님 또 믿고 보는 배우들 <laughs> 네, 출연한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여러분 오늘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거미집은 신성필름의 세트장에서 한 이틀 내에 일어나는 일을 담은 영화예요. 여러분을 그 신성필름 세트장으로 초대합니다. <laughs> 네, 오늘 좀 재밌게 보셨으면 마음껏 웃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어떤 감동과 어떤 여운 느끼셨다면 두 번 보셔도 좋고 세 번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도 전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정수 선생님께서 이제 반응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이제 드리는 말씀인데, 사실 이제 무대 인사를 드리면 지금 이관처럼 시작하기 전에 인사드리는 거와 종영이라고 그래가지고 영화가 다 끝나가지고 이제 인사드리는 그런 종영 무대 인사가 있는데, 조금 전에 종영을 마치고 왔어요.
근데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2시간 후에 여러분들은 저희들 찾지 마세요. 너무 <laughs> 너무 좋으셔가지고 예, 그 정도로 환하게 만족해 하시는 모습을 보고 인사드리고 왔더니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뭐 두루두루 많은 말씀 드렸지만 사실 이제 영화관에서 영화만이 가지는 어떤 매력이 있잖아요, 그죠? 예, 뭐 TV 드라마도 뭐 매력이 있죠.
오늘 주말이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저희들이 일반 관객분들을 처음 만난 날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들이 그냥 갈 수는 없어서 정말 별건 아닙니다만 저희들 만든 티켓에다가 이 배우분들이 사인해 주셨어요. 직접 나눠주시겠습니다.
이거 받으.